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와인 한 잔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여기 주문하신 와인 나왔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십시오.
네. 정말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요.
여기 와보세요.
괜찮은데.
손수건으로 닦아드릴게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둘이 지금 뭐 하는 거야?
빨리 닦아드릴게요. 아, 자꾸 뒤로 가지 마세요.
지금 뭐 하는 거야?
<laughs> 맞다. 레나야, 나왔어.
오빠 왔어?
레나야. 근데 표정이 왜 그래?
오빠 아까 친구 만나러 갔다 했지? 친구 만나러 어디로 갔어?
응. 나?
응.
바닷가에 갔지.
재밌었어?
응.
거기 여자도 있었어?
여자?
응.
당연히 없었지. 남자친구들인데.
거짓말.
진짜야.
알겠어.
근데 왜 그래?
아, 이따가 말해줄게. 옷 좀 갈아입을게.
설마 눈치챈 거 아니겠지? 설마, 설마. <laughs>
오빠, 아까 얘기할 거 있다 그랬지? 오빠, 아까 전에 레스토랑 갔지?
레스토랑?
응. 친구들이랑 갔지?
아, 그러니까 바닷가를 갔다가 레스토랑 갔지.
어떤 여자랑
아, 뭐, 그게 무슨.
오빠 막 와인으로 손수건 닦아주고 있던데?
나 아니야, 나 아니라고!
아니, 왜 화를 내? 그냥 아니라고 하면 될 것을.
그래, 미안.
오빠 근데 요즘에 많이 황당해하더라?
나?
응, 말도 더듬고.
내가 언제?
지금 그랬잖아. 오빠 요즘에 수상하단 말이야.
나 안 그랬어. 어떡하지, 어떡하지. 레나한테 들키면 어떡해. 레나 눈치 백단인데. 응? 어떡해, 어떡해.
진짜.
진짜 어떡해, 어떡해.
뭐라고? 에이, 모르겠다. 다른 남자 사귀면 되지.
안 되겠어. 나 내일 당장이라도 그 여자한테 고백을 해야 되겠다고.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네, 제가 당신한테 말할 게 있는데요.
네. 아, 저한테요?
네.
일단은 이쪽으로 오세요.
네.
여기 이쪽으로 오세요.
네. 네, 제가 말할 게 있는데요.
뭐죠? 네.
제가
네.
당신을 좋아합니다.
네? 네?
제 고백을 받아주시겠어요?
저가 너무 황당한 일이라.
제 고백을 받아주세요.
제가 아직 남자친구는 없지만, 그래도 너무,
제발.
일단 전화번호 제가 드릴 테니까 내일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아이씨, 전화번호 얻었어. 다음 날.
뚜르링, 뚜르링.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어제 그분.
네, 맞아요. 오늘 시간 되세요?
아, 예, 네.
그러면 이따가 만나실 수 있어요?
아, 네네네.
그럼 이따가 시오 카페에서 만나요.
네.
네. 왜 이렇게 안 오지?
네, 안녕하세요.
벌써 오셨네요.
네.
저기요.
네.